쓰리디 프린팅 기업들 관련 자료들이 한국어로는 거의 없다 보니 현재 모든 자료를 영어 사이트에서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한 영상을 제작하는데 평소보다 더 많은 시간이 투자가 되고 있어요. 하지만 아무래도 쓰리디 프린팅 기업이 아직 양산화가 안 되고 잘 알려지지 않아서인지 아니면은 요새 주가가 횡보 상태여서 그런지 아직까지는 이 시리즈 조회수가 다른 기업 분석 영상들보다는 좀 적네요. 유유. 그래서 일단은 오늘 다룰 프로토랩스를 마지막으로 쓰리디 프린팅 기업 시리즈를 일단락하려 합니다. 가장 가격이 싼 ticker가 디디디인 쓰리디 시스템스도 조금 다뤄보고 싶긴 한데 한번 상황을 지켜보고 나중에 기회가 되면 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가지 재미있는 쓰리디 프린팅 기술 이야기로 시작하자면 이천십팔 년 일월 프랑스 고가 자동차 브랜드인 부가티, 차 한 대 가격이 이백만 달러에서 천이백만 달러죠. 한화로 이십사억에서 백사십억 정도죠. 부가티에서 타이타니엄 캘리퍼, 자동차 브레이크의 한 부분이죠. 이것을 쓰리디 프린팅으로 제작하면서 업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세웠다고 하네요. 포르쉐, 아우디, 멀시디스 벤츠도 역시 자동차 부품을 쓰리디 프린팅으로 제작한다고 합니다. 이천십팔 년 삼 분기에는 비엠더블유에서 쓰리디 프린팅을 이용한 브라켓을 판매용 자동차에 쓰기로 발표하였습니다. 비엠더블유는 팔십 년대부터 쓰리디 프린팅에 대한 알앤디 연구 및 개발을 꾸준히 해왔는데요. 현재까지 여러 쓰리디 프린팅 회사들 이오에스, 에이치피, 데스크탑 메탈 같은 회사들과 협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같은 시기 보잉 컴퍼니에서도 쓰리디 프린팅 회사에 그의 세 번째 투자를 했습니다. 보잉에서는 인공위성, 비행기, 헬리콥터에 쓰리디 프린팅 기술을 활발히 사용하고 있다고 하네요. 프로토랩스는 천구백구십구 년 로렌스 루키스가 창립한 미국 미네소타에 위치한 쓰리디 프린팅 기업으로 쓰리디 프린터, 씨엔씨 기계, 판금, injection molding, 사출 성형을 이용한 커스텀 부품 프로토타입 제작 및 단기간 생산을 제공합니다. 주요 시장 고객은 의료기기, 전자제품, 가전제품, 자동차 시장입니다. 현재 빅토리아 홀트가 씨이오를 맡고 있습니다. 이천오백 명의 직원과 쓰리디 프린터 및 관련 기계를 천 대 정도 소유하고 있으며 미국, 유럽, 일본 등 열두 곳의 생산 공장을 두고 있습니다. 프로토랩스는 세계에서 가장 크고 빠른 디지털 프로토타입과 생산을 제공한다고 자신하는데요. 이는 체계적으로 잘 갖추어진 몇 분야에만 집중적으로 서비스를 제공하기 때문인 듯 합니다. 기존 엑스원과 메테리얼라이즈의 주식 투자자들을 위한 섹션인 Investor Relation Presentation만 비교해보아도 기존 회사들은 발 담그고 있는 영역이 많아서인지 몰라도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지 등이 알아보기 힘들게 잘 정리되어 있지 않아 좀 어려움이 많았는데요. 프로토랩스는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는지 등에 대한 설명이 상당히 자세히 일목요연하게 잘 정리되어 있었어요.
서비스 영역도 다른 회사들처럼 광범위하지 않고 몇 종류만 집중적으로 진행하는데 전문성이 더 드러나 보이네요. 프로토랩스는 크게 세 가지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표를 보시면 쓰리디 프린팅뿐만 아니라 injection molding과 씨엔씨 가공입니다. 이 두 방법은 쓰리디 프린팅과 같이 additive manufacturing, 즉 적층 가공법이 아닌 다른 방식으로 진행되는데 두 방법 다 디자인한 제품의 삼 차원 도면 같은 컴퓨터 캐드 파일을 사용하여 제작합니다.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제일 먼저 시작한 사출 성형 방법인 injection molding. 이 방법은 주로 플라스틱 그리고 실리콘 재질 제품 제작에도 사용됩니다. 영상 보시면 사출 깔때기 안에 재료를 넣고 그 재료가 밑에 미사일 같이 생긴 스크루, 나사에 들어가서 컴퓨터 제품의 모양대로 만들어진 틀에 사출됩니다. 재료가 고체화되면 기계가 제품을 빼냅니다. 이 서비스는 배송기간이 빠르면 일 일에서 최대 십오 일까지 걸린다고 하네요. 다른 서비스에 비해 제일 오래 걸립니다. 다음은 씨엔씨 가공인데요. 씨엔씨 machining은 Computer Numerically Controlled 가공이란 뜻인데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디자인한 파일을 이용하여 금속 제품을 제작하는 방식입니다. 쓰리디 프린팅의 Additive Manufacturing, 즉 겹겹이 쌓은 적층 가공 방식과는 다르게 씨엔씨 가공은 Subtractive Manufacturing 절삭 가공이에요. 알루미늄, 스틸, 타이타니움 같은 금속 덩어리를 깎아내는 제품 제작을 하죠. 천구백사십 년에 발명된 씨엔씨 기계는 영상처럼 펀치 테이프라는 카드에 수동으로 코드를 입력해서 넣으면 데이터로 분석을 해서 작동했는데 그래서 기술력에 많은 제약이 있었죠. 씨엔씨 가공은 그 이후 급속도로 발전을 거쳐 컴퓨터 디자인 프로그램에서 제작된 제품 모형에서 자동적으로 G코드를 만들어냅니다. 씨엔씨 기계의 움직임 방향을 axis, 축이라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한두 개의 축, 수학에서 나오는 X나 Y축으로 움직입니다. 프로토랩스는 쓰리와 파이브 axis 기계를 쓰는데 쓰리 axis는 X, Y, Z 세 방향으로 움직이고 파이브 axis는 여기서 두 개의 방향으로 더 움직여서 더 세밀하고 정확성이 필요한 제품을 제작하는 데 사용됩니다. 예전에는 파이브 axis 기계가 비쌌는데 이제는 가격이 싸지면서 파이브 axis가 일반화가 되고 있다고 하네요. 간단히 알려드리면 먼저 stereolithography는 작고 정교하면서 내구성을 요하고 매끄러운 표면이 필요한 제품 제작에 사용하는데 의료도구에 많이 사용된다고 해요. 영상처럼 레진이라고 그러죠. 레진이 들어있는 기계에 레이저를 쏘아서 한 겹을 굳히면 기계가 내려가면서 다시 레진을 한층 바르고 똑같이 반복합니다. 또한 레이저 sintering, metal laser sintering, PolyJet, Multi-Jet Fusion 등 다양한 쓰리디 프린팅 방식이 있는데 제작법, 사용 분야 등 표를 만들었으니 참고해주세요. 고객층을 보시면 아주 다양하게 분포되어 있어 쓰리디 프린팅이 양산화되면 각 분야로의 깊은 침투가 예상되는데요. 가장 많은 고객층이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의 의료 헬스케어, 그 다음으로 컴퓨터 electronics가 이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산업기계 분야와 항공, 자동차 사업 등 고객층도 확보하고 있고요. 프로토랩스의 성장 전략법을 보시면 첫째, 고객층을 넓힌다.
새로운 고객을 확보하고 기존 고객의 판매를 늘리고 세계적으로 뻗어나가려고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더 큰 사이즈, 더 복잡한 디자인, 그리고 새로운 원료의 제품을 제작하여 생산의 폭을 넓히는 것이고요. 세 번째로는 새로운 가공 기술력을 런칭하는 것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프로토랩스는 더 많은 고객층 확보를 위해 이천이십 년부터 온라인 주문 플랫폼인 프로토랩스 이 점 영을 런칭했습니다. 이를 통해 빠른 제품 제작과 고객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간단히 설명드리면 프로토랩스 온라인 사이트에 가서 제품의 쓰리디 모델 캐드 파일을 업로드하면 몇 시간 안에 전문가의 디자인 분석 의견 디에프엠, Design for Manufacturability 를 통해 디자인의 생산 가능 여부, 수정 필요 요소와 제품 제작 단가를 알려줍니다. 이에 대한 상의 후 주문이 들어오면 바로 제작에 들어갑니다. 빠르면 하루 안에 제품 제작이 가능하다고 하니 대단한 스피드죠. 여기 디자인 분석 예가 나와 있는데 아주 상세히 두께나 생산 수정 방식 등이 서술되어 있습니다. 매출을 보시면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전년 대비 약 십구 퍼센트씩 증가해 왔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도 성장하긴 했지만 전년 대비 매출이 삼 퍼센트밖에 성장을 못한 사억 오천팔백만 달러를 기록했네요. 이천십팔 년 대비 사 퍼센트 오른 사만 칠천칠백칠십사 명의 제품 개발 고객에게 서비스를 제공했습니다. 당기 순이익은 육천삼백만 달러로 이천십팔 년에 비해 십칠 퍼센트 정도 줄어들었네요. 장점은 대차대조표에 빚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라별 매출을 보시면 미국이 삼억 육천만 달러로 가장 높고 유럽과 일본 등에서도 매출이 전년 대비 상승했습니다. 서비스별 매출을 보시면 인젝션 몰딩이 가장 높은데 성장성은 쓰리디 프린팅 분야가 가장 많게 십오 퍼센트씩 성장했습니다. 천 대 이상의 생산기계가 있고요. 높은 알오아이, 투자 수익 및 일반적으로 일 년 안에 장비 투자 비용이 다 빠진다고 합니다.
어닝 보시면 예상치보다 이피에스는 거의 오 분기 연속 높고요. 매출도 이 분기 연속 괜찮았으나 그전 이 분기는 예상치보다 낮았습니다.
하지만 수치가 거의 예상치에 가깝다고 볼 수 있어요. 저번에 보여드렸던 다섯 개 쓰리디 프린팅 기업표를 다시 보시면 현재 쓰리디 프린팅 기업 중 가장 높은 시가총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이피에스를 가진 기업으로 이천십삼 년부터 주가 그래프 보셔도 어, 다른 쓰리디 프린팅 기업에 비해 비교적 안정적으로 상승해 오고 있다고 보여지네요. 어, 이천십팔 년도에 급상승했다가 떨어지고 이번 연도 코로나 영향도 받았지만 거의 고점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프로토랩스를 살펴봤는데요. 쓰리디 프린팅 기업으로서는 안정성 있는 주가와 매출을 기록하고 있는 투자하기 좋은 기업인 듯 합니다. 주가는 현재 좀 많이 올라있지만 앞으로 향후 오 년 안에 쓰리디 프린팅 기업의 엄청난 성장을 아크인베스트가 예상하고 있다고 했으니 아마도 앞으로 오 년 동안 계속 급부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재미있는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할게요. 감사합니다.